자, 안녕하세요. 박빵입니다. 아, 오늘은, 어, 실내에서 보이시죠? 순대국밥을 준비해봤습니다. 에, 그동안에 바쁜 스케줄 때문에 에, 제가 먹방을 시작을 안 했었는데, 자, 오랜만에 또 제가 하다 보니까 맛깔나게 또 순대국밥, 요 파김치, 파김치, 요 파김치가 있어요. 파김치 보이시죠? 파김치, 그 다음에 여기 겉절이. 예, 여기서 제가 지금 김이 모락모락 나는 거 맛깔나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왜? 순대가 들어가 있으니까. 아, 순대요? 순대는 뭐 맛있게 먹어주면 돼요. 자, 요거, 어, 잠깐만요. 제가 까먹었어요. 까먹었어요. <laughs> 도르부. 아니, 이걸 퍼도 봐도 되는데, 아, 제가 마늘을 안 넣었네. 그 다음에, 요거 파. 어. 예. 자, 후추까지. 야, 뿌려서. 야. 다시 준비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퍼서. 순대가 이게 직접 이렇게 준비하다 보니까 이제 다 부셔졌어요. 원래 이게 식당에서 먹으면 탱탱한데 부셔졌어요. 응. 그럼 뭐 할 수 없지 뭐. 자, 이렇게 놓고 일단은 맛있게 드셨나요? 저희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맛깔나게. 여기 콩밥에다가, 예, 앞에 보는 겉절이까지 해서 겉절이, 파김치. 우선은 밥을 이렇게 퍼서. 아, 맛이 궁금하네요, 참. 음. 자, 일 번 갑니다. 음. 잘했네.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엄청 맛있어. 음, 자. 음. 아. 자, 이번에는 겉절이. 식감 소리 나죠? 겉절이, 어, 어, 떨어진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음, 아까워. 떨어지면 아까워. 음.
아, 요리를 잘했네요. 맛있네요. 자, 또 파김치를 자, 빨개갖고, 그죠? 보이죠? 음. 음. 아, 진짜 맛있어. 음. 야.
아, 음. 아, 너무 맛있네요. 음. 맛있는 음식은 티가 나게 돼 있어요. 음. 아. 아, 파김치랑, 파김치가 맛있네. 음. 밥에 이렇게 싸서. 음. 아. 아, 이거 파김치 양념을 잘했는데. 자, 이렇게.
너무 길어. 제가 너무 급하게 먹었죠. 음, 맛있다 보니까. 음, 예, 순대국은 뭘로 이렇게 양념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순대가 들어가고, 여기 뭐야, 음, 재료가, 어? 고기, 오소리 감자, 보토, 어, <laughs> 오소리, 그 하여튼간 그게 있대요. 음. 그걸 요리했다고 눈치를 주시네. <laughs> 근데 국물도 딱 우려내갖고, 이게, 그러니까 국물도 깔끔해요. 그리고 또 있고, 이 파김치가, 어, 지금 근데 이거 레시피를 안 가, 이게 아삭아삭한 또 식감이 끝내주잖아요. 아삭하고 여기, 음, 파김치는 뭐 누구나 다 좋아하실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것도 겉절인데 금방 나갔다 그러는데 여기 부추 들어가 있고, 음, 보니까 여기다 깨만 좀 탁 넣었으면, 아, 맛이 괜찮을 것 같아. 깨만 넣, 넣었으면. 원래 깨를 딱 넣으면 겉절이는 얘도 맵지도 않고, 음, 딱 알맞는. 예. 그래, 또 이제 말은 또 그만하고 또 먹어보겠습니다. 네, 만나게.
음. 와. 말로 표현을 못해. 음.